세상의 종말은 언제나 갑작스럽게 찾아옵니다. 이번 종말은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수많은 시나리오와 다른 모습을 보이는데요. 어느날, 지구를 향해 날아온 소행성 아가사 616, 모든 나라는 힘을 합쳐 미사일을 발사, 가까스로 아가사 616과 지구의 충돌을 막아내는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재앙은 거기부터 시작이었죠. 해성을 파괴하면서 발생한 화학 물질이 지구의 빛처럼 내려 인간을 제외한 모든 생물들이 포식자가 되어 버렸던 것입니다. 1년, 한 1년 만에 전 세계의 인구의 95%가 죽어나갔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벙커와 동굴, 헤닉룸으로 숨어 들어갔죠. 종말에서 운 좋게 살아남은 오늘의 주인공 조엘은 남다른 인성으로 벙커 내에 잡다한 일들을 전담하고 있는데요. <목소리> 그러한 조엘이지만 커플들의 더러운 식거리는 그러던 어느 날, 벙커로 거대 벌레가 침입하는 일이 발생하고, 사람들은 서둘러 무장을 해 벌레 퇴치를 준비합니다. 조엘 역시 무장을 끝내고 출동하려 하지만 사람들은 조엘은 겁이 많다며 노약자들과 함께 벙커 내에 남도록 하는데요. 그러나 선발대는 곧 위험에 처하게 되고 조엘은 그들을 구하기 위해 밖으로 뛰쳐나가는데 하지만 자신만만하던 모습과 달리 조엘은 개찐따였습니다. 7년 전 여자친구인 에이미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조엘 평소 그림 그리기가 취미였던 조엘은 에이미에게 초상화를 그려주고 있는데요 에이미는 그림의 답례로 조엘에게 파스텔을 건네고 이내 조엘을 유혹하기 시작하는데 그 순간 집으로 돌아온 두 사람은 피신을 위해 헤어지게 되고 조엘은 자신이 꼭 찾아가겠다는 개뻥을 시전하죠. 그러지 말고 저랑 만나. 그날 이후 두 사람은 한 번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서로의 생존은 확인한 상태인데요. 에이미는 조엘과 7일 거리에 떨어진 제너 해변에 살고 있었고, 두 사람은 한 번씩 무전을 통해 서로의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끊어지는 무전. 에이미가 걱정된 조엘은 사람들에게 에이미를 찾아가겠다 선언합니다. 그렇게 조엘은 벙커를 벗어나 시상으로 올라오게 되고 <laughs> 팀원들의 지도는 쓰레기였죠 지상은 생각보다 평안해 보이는데요. 그러나 이내 알수 없는 소리가 들려오고, 조엘은 소리를 피해 빈집으로 들어가는데, 아뿔사 소리를 피해 피신한 집에는 거대 개구리가 살고 있습니다. 개구리는 곧바로 식탐을 드어내며조회를 공격하고 <듀> 다행히 한방에 사는 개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나는데요. 너 혼자 있어? 그렇게 조엘은 오이의 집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죠. <놀람이> 다음 날 사람이 그리웠던 보이는 조엘을 따라나서고 그렇게 그들의 여정은 시작됩니다. <놀람이> <놀람이> 그러던 어느 날 길을 걷다 한 눈을 밟던 조엘이 구덩이에 빠지는 일이 발생하는데요. 다행히 큰 부상은 면했지만 이 구덩이 뭔가 위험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구덩이는 바로 샌드 고블러의 둥지인데요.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진 조엘. 이렇게 조엘의 여정은 끝이 나는 걸까요? 그 순간 하늘에서 밧줄이 떨어지고 조엘은 클라이드와 미노의 도움으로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클라이드와 민호는 간단한 인사만 나눈 후 급하게 현장을 벗어나는데요 조엘은 쫓기듯 그들을 따라 나서죠 클라이드와 민호는 첨블러가 조엘의 냄새를 맡았을 거라며 서두르지 않으며 위험하다 말하는데요 높은 곳에 올라 주변을 살피는 클라이드. 그는 조엘이 안전한 벙커를 벗어나 에이미를 찾아 났섰다는 얘기가 믿기지 않습니다. 사격 하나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말이죠. 클라이드는 조엘에게 생존을 위한 수칙을 알려주기 시작하는데요. 제 1장. 항상 높은 곳에 올라 주위를 정찰하라. 그들의 예상대로 찬블러는 조엘의 냄새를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클라이드와 미노는 고도가 높고 기온이 낮아 괴물들이 접근하지 않는 산맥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두 사람은 조엘에게 자신들과 함께 산맥으로 가자 제안하죠. 그때 그들 앞에 바이 달팽이가 나타나고 플라이드는 조엘의 옷을 벗겨 옷을 바이 달팽이에게 매달고 첨블러가 바이 달팽이를 따라가도록 하죠. 그날 밤 클라이드는 조엘의 기록지를 보게 되는데요. 조엘은 지금까지 자신이 겪었던 모든 괴물들의 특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겁이 많은 자신이지만 다른 방법으로 남들에게 도움이 되길 원하고 있었죠.

자신들의 모든 생존 노하우를 조엘에게 전수하는데요. 그렇게 조엘은 점점 바깥 세상에 적응해 나가죠. 며칠 후세 사람은 이제 헤어져야 할 시간입니다. 그간 정이든 민호는 조엘이 자신들과 함께 하길 바라며 눈물을 흘리고 조엘은 그런 미노를 달래기 위해 선물을 내밀는데 미노는 선물 따윈 엘티급 태세 전환을 보여주죠. 클라이드는 마지막으로 본능에 항상 귀 기울이라는 가르침을 주고 이별을 고합니다. 조엘은 떠나는 그들을 뒤로하고 다시 여정을 시작합니다. Come on, boy. 늪지대로 들어선 조엘가 보이 스산한 분위기에 소름 끼치는 간판 kind of 그때 갑자기 But... 이상행동을 보이는 보이 그렇습니다. 보이는 본능적으로 위기를 느낀 것이었죠. 괴물의 공격에 나가 떨어질 서에그 순간 해신의눈앞에서 돌아가신 부서돌의모신이모오의 모습이 떠오르고 이제 두번 다시 소중한 존재를 잃을 수 없다며 용기를 내 괴물을 쓰러뜨리죠. 건망코 찌질한 조엘은 어느새 훌륭한 전사로 거듭나 있었습니다. 점점 성장해 가는 조엘. 과연 이들의 여정은 어떤 결말을 맞이할까요? 그리고 조엘은 자신이 소망한 대로 에이미와 상봉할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러브 앤 몬스터즈는 2020년에 개봉한 특이한 소재의 포스트 아포칼립스로 전형적인 소년 성장물입니다. 작품성이 뛰어나거나 인장한 스케일을 자랑하지는 않지만 무난한 가족영화로 나름 보는 재미가 있는 작품인데요. 가벼운 킬링타임 영화를 찾는 분들이나 아포칼립스 장르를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해드리며 지금까지 이신의 마였습니다.